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트와이스 마인드 캐치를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도 함께 맞춰주세요.
잠시만요.
언니 그림 잘 그리잖아.
10, 9, 8, 7, 6, 5, 4, 3, 2.
고양이. 아기맨 수영.
와, 맞았어!
똑같아. 똑같다.
아기 맹수 째요. 이거 말고요.
9, 8, 7, 6, 5, 4, 3, 2, 1.
맞았어요.
웨이브?
나는 그래서 이거 춤인지. 아니야, 이거 잠깐만. 나 이거 못 그려요. 이거 어떻게 그려요? 이거 못 그려요. 이거 어떻게 잠깐만, 잠깐만.
할 수 있어?
이거 생각이 조금 필요해요.
You can do it! 10, 9, 8, 7, 6, 5, 4.
우리 집. 우리 집. 살아있네.
네가 사는 그 집.
거의 다. 네가 사는 그 집. 예.
10, 9, 8, 7, 6, 5, 4, 3, 2. 아, 맞출 수 없어요?
야, 좀비.
해골. 할로윈. 좀비?
어.
아, 뭐야?
아, 눈이 없는 거예요. 검은색인 거예요. 여기도 검은색이에요. 얼굴에 상처도 났잖아요.
에서 아무것도 못 그릴 수 있어.
아, 잠깐만, 이게 정확히 어떻게 생겼는지.
아, 잠시만.
10, 9, 8, 7, 6, 5, 4, 3, 2, 1.
자, 공개해 주세요.
꼬부기.
꼬부기.
아니야?
아니야? 나부기?
아니야?
나연 언니? 나연 언니?
똑같아, 똑같아. 닮았어, 닮았어. 똑같아. 그냥 꼬부기야.
첫 번째 줄이 반나요.
그림 그리는 거 처음 봐.
나도. 그러게. 어, 그러게.
나 상상 못해. 처음 봐.
야, 충격 먹을 수도 있어.
5, 10,
9, 8, 7, 6, 5, 4, 3, 2. 병원? 약. 약국.
약국.
아니야?
약.
아, 물약? 약. 아니야.
약을
병원에 갔어요. 그 다음 병원에서 약을 탔죠. 감기가 걸려서. 예!
과연
쉽다.
9, 8, 7, 6, 5.
끝.
끝났어?
밥! 정답!
너무 쉬운데?
예! 왜 밥이냐면 여기 모락모락 김이 나죠? 그리고 누가 딱 봐도 그냥 밥이에요. 밥! 잠시만요, 잠시만요.
9, 8, 7, 6, 5, 4, 3, 2, 1, 땡!
입니다.
아무도 안 보이는데? 티티? 띠디? 뭐야?
9, 8, 7, 6, 5, 4, 3, 2, 1, 6, 5, 4, 3, 2, 1, 땡.
파마. 파마. 치어라, 봉, 봉, 봉.
캔디봉.
응원봉. 캔디봉.
우아하게.
뭐지? 꽃받침. 꽃, 꽃.
저희는 꽃이고 제일 빛나고 저희 9개예요.
아, 진짜.
표정에도 우리는 꽃이잖아.
우린 꽃이잖아.
표정에도 우리는 꽃이잖아.
우린 꽃이잖아.
그 표정이 나왔어.
아, 너무 다 맞춰.
눈물 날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내가 아닌 것 같아. I love you so much. 티티 많이 사랑해주세요. 콧노래가 나오다가 나도 몰래. 티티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여러분 티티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트와이스 채영이었습니다.
I'm like TT 우와 우와 TT 우와 우와 이름 내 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티 많이 사랑해주세요.
I'm like TT. 트와이스의 마인드 캐치 재밌게 보셨나요? 예! 티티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One in a Million 트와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